안녕하세요, 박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전기기능사 공개문제 7번 회로의 동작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EOCR 동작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회로에 전원을 인가하게 되면은 이 경로를 통해서 EOCR 전원부로 전류가 흐르게 됩니다. 이때 EOCR 테스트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여기에 있는 EOCR B 접점은 오픈 상태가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있는 EOCR A 접점은 close 상태가 됩니다. 따라서 이 경로를 통해서 YL과 BG로 전류가 흐르게 됩니다. 현재 YL과 BG는 병렬로 접속되어 있기 때문에 EOCR A 접점이 close 상태가 되어서 이렇게 전류가 흐르게 되면은 이 둘은 동시에 동작을 하게 됩니다. EOCR 동작을 영상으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select 스위치가 M 방향에 있을 때의 동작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select 스위치를 M 방향에 놓고 여기에 있는 PB1을 누르게 되면은 이 경로를 통해서 릴레이와 플리커 릴레이로 전류가 흐르게 됩니다. 따라서 여기에 있는 릴레이의 A 접점은 close 상태가 되고, 마찬가지로 여기에 있는 릴레이의 A 접점 역시 close 상태가 됩니다. 여기에 있는 릴레이의 A 접점이 close 상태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PB1을 눌렀다가 떼게 되더라도 이 경로를 통해서 릴레이와 플리커 릴레이로 전류가 계속 공급이 됩니다. 한편 여기에 있는 릴레이의 A 접점이 close 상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경로를 통해서 타이머와 MC1으로 전류가 흐르게 됩니다. 여기에 있는 MC1의 전원부로 전류가 흐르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MC1의 A 접점은 close 상태가 됩니다. 따라서 이 경로를 통해서 RL로 전류가 공급이 되어서 RL이 ON이 됩니다. 이때 타이머에 설정된 시간이 경과하게 되면은 여기에 있는 타이머의 한시 접점, B 접점은 오픈 상태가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있는 한시 접점, A 접점은 close 상태가 됩니다. 여기에 있는 한시 접점, B 접점이 오픈 상태가 되었기 때문에 MC1으로 흐르던 전류들은 전부 차단이 됩니다. 따라서 여기에 있는 MC1의 A 접점 역시 오픈 상태가 되어서 RL로 흐르던 전류가 차단이 됩니다. 따라서 RL은 off 상태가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있는 타이머의 1C 접점, A 접점이 close 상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경로를 통해서 MC2의 전원부로 전류가 흐르게 됩니다. 따라서 여기에 있는 MC2의 A 접점은 close 상태가 되어서 이 경로를 통해서 GL로 전류가 흐르게 됩니다. 따라서 GL은 on 상태가 됩니다. 이때 플리커 릴레이에 설정된 시간이 경과하게 되면은 여기에 있는 플리커 릴레이의 접점이 오픈 상태가 됩니다. 따라서 이쪽으로 흐르던 전류들이 전부 차단이 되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MC1과 MC2의 A 접점 역시 전부 오픈 상태가 됩니다. 여기에 있는 두 접점이 오픈 상태가 되어 있기 때문에 RL과 GL로 흐르던 전류 역시 전부 차단이 됩니다. 따라서 RL과 GL은 전부 off 상태가 됩니다. 다시 플리커 릴레이에 설정된 시간이 경과하게 되면은 여기에 있는 플리커 릴레이의 접점이 close 상태가 됩니다. 따라서 이 경로를 통해서 다시 전류가 흐르게 되어서 아까와 같은 동작을 반복하게 됩니다. 이때 select 스위치를 A 방향으로 돌리거나 PB0를 누르게 되면은 이쪽으로 흐르던 전류들이 전부 차단이 됩니다. 이쪽으로 흐르던 전류들이 전부 차단이 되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릴레이의 A 접점은 오픈 상태가 되고, 마찬가지로 여기에 있는 릴레이의 A 접점 역시 오픈 상태가 됩니다. 따라서 이쪽으로 흐르던 전류들이 전부 차단이 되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MC1과 MC2의 A 접점 역시 전부 오픈 상태가 됩니다. 여기에 있는 접점들이 모두 오픈 상태가 되었기 때문에 이쪽으로 흐르던 전류들이 전부 차단이 되어서 RL과 GL은 전부 off 상태가 됩니다. Select 스위치가 M 방향에 있을 때의 동작을 영상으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select 스위치가 A 방향에 있을 때의 동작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Select 스위치가 A 방향에 있게 되면은 이 경로를 통해서 floatless 스위치의 전원부로 전류가 흐르게 됩니다. 이때 E1과 E3를 단락을 시키게 되면은 여기에 있는 floatless 스위치의 A 접점이 close 상태가 됩니다. 따라서 이 경로를 통해서 플리커 릴레이와 릴레이로 전류가 흐르게 되어서 select 스위치가 M 방향에 있을 때의 동작을 반복하게 됩니다. 이때 select 스위치를 M 방향으로 돌리거나 단락되어 있던 E1과 E3를 다시 개방을 시키게 되면은 이쪽으로 흐르던 전류들이 전부 차단이 됩니다. 따라서 이쪽으로 흐르던 전류들 역시 전부 차단이 되기 때문에 여기 있는 릴레이의 A 접점은 오픈 상태가 되고 여기에 있는 릴레이의 A 접점 역시 오픈 상태가 됩니다. 따라서 이쪽으로 흐르던 전류 역시 전부 차단이 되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MC1과 MC2의 A 접점 역시 전부 오픈 상태가 됩니다. 여기 있는 접점들이 오픈 상태가 되었기 때문에 이쪽으로 흐르던 전류들 역시 전부 차단이 되어서 RL과 GL은 전부 off 상태가 됩니다. Select 스위치가 A 방향에 있을 때의 동작을 영상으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전기기능사 공개문제 7번 회로의 동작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전기기능사 공개문제 8번 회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긴 시간 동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